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쿠키를 간편하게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와 같이 팝업을 띄웠는데 이런 식으로 팝업을 닫고 나서 다시 그 팝업을 보고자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. 이 경우에는 방금 전에 하나, 둘, 세 개 누르면서 생성된 팝업에 대한 쿠키를 갖다가 삭제를 해주면 처리가 되겠습니다. F12 누르시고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요소 콘솔 네트워크 우리가 주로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 보면 애플리케이션이라고 있습니다. 이 애플리케이션을 클릭을 하고 여기에 지금 저장 쪽에 보시면은 쿠키라고 있거든요. 거기에서 지금 현재 이거 해당 도메인에 해당되는 거 localhost죠. Localhost. 만약에 다른 도메인이 있다면은 그 도메인을 선택을 하면 되고, 현재 우리는 지금 localhost이기 때문에 localhost를 클릭을 하고 보면은 지금까지 생성된 팝업들이 그 쿠키들이 존재를 하는데요. 거기에서 우리가 이름을 팝해서 번호를 숫자를 갖다가 4, 5 이런 식으로 매겨놓고 값을 1 넣은 거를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이렇게 expired 되는 시간 같은 것들이 이렇게 조회가 되는데 얘를 선택하고 delete를 누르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누르고 삭제, 삭제. 그냥 선택해서 delete 눌러도 되고요. 그 다음에 F12 누르고 다시 새로 고침을 하면은 정상적으로 다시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쿠키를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 쿠키는 어차피 그 만료일이 되면은 자동으로 또 삭제가 되기는 하는데 임의적으로 삭제를 하고자 할 때는 그와 같이 삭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